안녕하세요. 어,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하는 헨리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건물주로부터 이제 의뢰를 받아 매물로 이제 내놓은 건물입니다. 어, 위치는 이제 사우스베이로서 이제 엘에이에서 대략 어, 남쪽으로 십오 마일 정도 있고요. 어, 그 사우스베이는 이제 인근의 카슨, 가데나 등의 이제 어, 창고 공장 지역이 있어가지고 한국의 이제 지사 상사들이 이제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엘에이 다운타운에서도 이제 가까워서 이제 교통이 매우 어, 편리한 지역입니다. 어, 이 건물의 이제 크기는 이제 어, 대지가 이만 천백 평방피트이고 어, 건물은 이제 약 육천팔백 어, 평방피트가 되겠습니다. 어, 위치는 이제 사우스베이의 이제 주요 메인 도로상에 있고요. 어, tenant는 이제 마사지 샵, 미장원, 의료기기점, 어, 네일 샵 및 어, 일본 식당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제일 큰 tenant는 이제 일본 식당이고, 그리고 어, 미장원도 이제 꽤 손님이 많습니다. 어, 월 임대 수입은 이제 그로스로 약 한 만 사천 불 정도 어, 이고요. 그리고 지금 asking price는 이제 어, 삼백에서 조금 아래쪽으로 이제 적합할 것 같고 아마 그 정도면 이제 어, 딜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건물의 매매는 이제 바이어 에이전트 분들의 이제 커미션이 이제 secure가 이제 안 되어 있는 점을 어, 참고하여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